하나씩 알아가는 건강지식, 이번 시간은 감압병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주 해녀들은 맨몸으로 바다에 뛰어들어 해산물을 채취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는 오랜 세월 동안 따라다닌 무서운 병이 있죠. 최근 넷플릭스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에서도 애순 엄마가 세상을 떠난 이후로 등장해 숨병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정확한 명칭은 잠수병 또는 감압병이라고 하죠. 숨병은 제주 해녀들이 사용하는 말로 정식 용어는 아닙니다. 오랜 시간 물속에서 숨을 참고 잠수하다가 생기는 일종의 직업병으로 쉽게 말해 감압병이나 저산소증과 비슷한 현상이죠. 해녀들은 하루 평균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씩 바다에서 물질을 합니다. 문제는 다이빙을 할 때 사용하는 산소통을 메고 하는 게 아니라 잠수복만 입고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잠수하기 전 숨을 들이마시고 작업을 하면서 길게 참았다가 수면으로 왔을 때 한 번에 내뱉는 특유의 숨비 소리를 내는데, 이 과정에서 몸속 산소량이 급격하게 변하면서 혈액순환 장애나 뇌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모르면 해녀가 낭만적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노동환경을 놓고 보면 꽤 가혹한 조건입니다. 드라마에서 말하는 숨병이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지는 알 수 없으나 해녀들이 주로 겪는 증상들의 원인으로는 산소 부족과 기압 변화가 언급됩니다. 산소 부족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숨을 참고 작업을 하다 보니 생기고, 기압 변화는 몸속의 질소 때문에 생깁니다. 우리가 호흡하는 공기는 질소가 칠십팔 퍼센트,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이죠. 산소는 신체에서 사용되지만 질소는 혈액 속에 녹아 남게 되는데, 물속에 있는 시간이 길수록 용해되는 양이 많아집니다. 깊은 잠수 후 물 표면으로 헤엄쳐 나오면 주위의 수압이 점차 감소합니다. 문제가 되는 건 수면으로 올라올 때죠. 빨리 올라오면 수압 감소 역시 빨리 일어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질소가 혈액으로부터 제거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사라지게 되죠. 제거되지 못한 질소는 혈액에서 기체가 되어 기포를 형성하고 혈관을 막게 됩니다. 감이 잘 안 오는 분들은 탄산음료를 흔들고 뚜껑을 땄을 때 거품이 발생하는데, 이런 현상이 몸 안에서 벌어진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렇다면 숨병의 대표적인 증상은 무엇이 있을까요? 질소가 기포로 변할 때 뇌에서 영향을 미치면 두통과 어지럼증, 관절에 영향을 주면 관절통, 귀에 영향을 주면 난청이 오게 됩니다. 귀의 경우에는 반복적인 내부 압력 변화로 이압성 중이염이 발생하기도 하며 심할 경우 청력이 감소하거나 이명이 생기기도 하죠. 이외에도 저산소 상태에 지속적으로 노출되고 압력 변화를 자주 마주하면서 근육과 신경에 부담을 주어 극심한 피로와 무기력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만약에 중추신경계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 상황이 심각해지죠. 압력 감소로 팽창된 공기가 뇌동맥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 의식소실, 마비를 일으키게 됩니다. 폐 속의 공기가 팽창하게 되면 공기색 전증을 일으키고 파열로 인한 흉통, 쇼크까지 올 수 있죠. 실제로 이천십삼 년 제주도 해녀 박물관에서 물질을 하기 전에 진통제 등 약을 먹느냐? 는 질문의 팔십오 점 칠 퍼센트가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현재 앓고 있는 질환에 대한 질문에서는 근육통, 관절통이 가장 많고 그 다음은 두통, 어지러움, 심장질환, 호흡곤란, 폐질환이 있었죠. 이러한 질환 등으로 전체 해녀의 사십사 점 일 퍼센트가 매월 다섯 차례 이상 병원을 찾고 있고 열 차례 이상 방문하는 해녀도 이십사 점 삼 퍼센트나 됐다고 합니다. 감압병 환자의 경우에는 고압산소 치료를 받게 됩니다. 대기압보다 높은 압력에서 고농도의 산소를 흡입하는 치료법이죠. 환자의 상태에 따라 보조요법으로 덱스트란 수액요법, 스테로이드 투여, 헤파린 정맥 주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척수 손상으로 하반신 마비가 온 경우에는 재활요법을 적용하죠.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건 이 감압병이 해녀들만 걸리는 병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스쿠버 다이빙을 해보신 분들은 분당 구 미터 이하의 상승 속도로 올라오라는 안전규칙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감압병에 걸리는 원인 일 위는 급상승인 만큼 꼭 지켜야 하는 수칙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적지 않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다이빙을 하는 날과 비행기를 타는 날을 다르게 잡아야 하는데 그렇지 않는 점입니다. 다이빙은 압력이 증가하는 환경에 노출되는 것이고 비행기에 타는 것은 압력이 감소하는 환경에 노출되는 것인 만큼 동일한 날에 이 둘을 같이 하는 건 피하는 게 좋죠. 하나씩 알아가는 건강지식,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